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랜드 무려 삼다수 옛날 마리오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소리 좀 더 올릴까? 이제는 옆집 형 목소리 같아요. ip사귀. 너구리는 변신할 수 있나 보네? 근데 차라리 너구리가 나. 다람쥐는 솔직히 난 별로였어. 어? 나 또 왔다감. 쿠파 이놈의 새끼. 내가 조지러 간다. 오! 옆으로 가면 이게 월드 일의 일이죠. 와! 노래가 가까운 노래라고. 뚜두뚜뚜뚜뚜뚜 뚜두뚜뚜뚜뚜 뚜뚜뚜. 오, 동전 날라다녀. 아, 근데 그래픽, 야, 이거 쓰리디래. 어, 뭐야 뭐야! 아니 왜 동전 안 나와? 이것도 스타목이 있나봐요. 여기 오래 있으면 넘어지나? 그러네. 유지 잘해야 돼요. 이거 나무 막 붙잡고 막 그래. 막 이것도 있다. 이거 잘 만들어 얘네는 이런 거. 엘버튼? 오. 우후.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쓰리디 기능 키면은 보이냐? 아닌데? 쓰리디 기능 켜도 안 보이는데? 야비롭네. 야비로운 게임이네. 왜 이렇게 숨겨놨어? 이거 흡사 마리오 오디세이. 어, 뭐야? 너구리? 오오오. 난 너구리가 제일 좋아. 여기 다람쥐파 있습니까? 어, 오오오. 너구리가 최고야. 너구리가 귀엽자. 오동통통하고.
저거 저기 있는 거야? 쟤 이제 구하러 가야 돼? 맞아 맞아. 이걸로 해서 올라갈 수 있어. 얘 못 날아요. 아니야, 못 날아도 귀여워. 이 너구리는 귀엽다고. 다람쥐 하나도 안 귀여운데. 요건 되네. 위에서 오래 버티기는. 그... 뚜루뚜뚜뚜뚜루. 오! 나 지금 스타코인 다 모았네요. 지금 이쪽에. 지금 우측, 아니 그 하단 하단 스크린 보면은 상 그 버섯 위에 보면은 큰 버섯 있잖아요. 버섯 그림 위에 보면 스타코인 세 개 다 모았대. 아, 알아서 바뀌는구나. 쓰리디라서 날 수 없나봐. 오, 불꽃. 이거 그러면 바꿔서 내가 원하는 거 낄 수 있어? 이거 하면? 그러네? 어, 이거 쩔다, 야! 킵 시스템! 쩐다! 내가 원하는 걸 골라 먹을 수 있어. 이건 마치 베스킨 라빈스와도 같아. 빠라빰빰빰빠밤 빠라빠바바바. 어? 잘 봐. 알았어. 어? 어디다가? 줬다 놨어? 그냥 거저주네. 또또또또. 뭐지 이거? 하늘로 날아가는 건가 이거 하면? 하늘? 진짜 가네? 오, 지금 좋아. 가자! 아! 괜찮아. 고! 네, 안녕하세요. 어, 바위도 차네. 아, 이거 좀 어려워. 거리 재기가 어려워. 아!
오! 아! 예전엔 이게 잘 안 되는데 이젠 되네? 예전엔 이거 각도 맞추기가 어렵더라고. 방송 초창기에. 와, 이 노래. 이 노래 완전 슈퍼마리오 쓰리 하신 분들은 진짜 이 노래. 아! 왜 맞춰? 와, 이 노래 이렇게 리메이크했어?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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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모세님. <laughs> 아, 내려가자고 좀. 어, 가면 안 돼요. 오! <laughs> 닌텐도 게임 줄여야 되나? 이제 있어야 될 때 없으니까 서운해요. 만만치 않겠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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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박아! 땅 뚫릴 때까지! 뭐 좋은 거 뭐 없을 것 같은데. 얘 뭐 부자도 아니야. 거봐! 장난하나. 이거 누구 배? 일단 줬으니까 먹긴 하겠어. 월드 팔 정도면은 난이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쓰리디 랜드는 딱 두 번 있었죠? 요 삼다수랑 위유로.
어? 훗! 아! 난 그냥 클리어가 목적이 아니야. 어, 모든 스타코인을 모으면서 올클을 갈 거야. 그냥 깨는 건 쉬우니까. 어디서 무빙을. 어? 뭐지? 어떻게 맞았지 이게? 저 안에 올라갈 수 있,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아니야? 막혔어? 아, 여기 스타코인 있다. 그림자가 있네. 되게 친절하게 해놨네. 뭐야, 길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저 위에 안 가봤는데요, 아직? 아, 뭐 지금부터 쏴? 아, 저기가 꼬린이야? 뭐야, 쿠파 잡는 게 이게 다가 아니야? 불 큰 거 봐봐. 숨으면 숨을 수 있겠지? 뭐, 아, 이거 안 맞겠는데, 이거? 여기서도 불 쏴? 뭐야? 그리고 쿠파 왜 너구리 꼬리? 와, 뭐야? 어떻게 피해, 이거? 쿠파 너구리 꼬리 뭐야? 지가 귀여운 줄 아나? 아, 굼바였어? 굼바가 둔갑한 거야? 이쪽이에요! 넌 좀 맞아야 돼. 동생 데려와, 동생! 이 쓸모없는 놈아! 네 동생이 훨씬 더 능력이 좋단 걸 니도 알 텐데 왜 니만 맨날 여기 있어? 좋텐다. 이전으로 월드 투로 가죠. 어?
저 뒤에 디그다 있는데? 닥트리오. 뒤에 닥트리오 있어. 우정 출연. 많은데? 노란색 배경? 어, 컨셉을 모르겠네. 이것만 봐서. 지금까지 모든 스타코인을 다 모았습니다. 저는. 뭐야? 그냥 곱게 주면 안 돼? 어? 오, 눈치? 스타코인 지금 한 개밖에 못 먹었어. 어딘가에 또 있어. 어디서? 저기 두 번째 스타코인. 패턴. 이제 들어가는데 이거? 어? 얘도 돌려. 나만 돌리는 게 아니야. 얘도 돌리네? 아, 텔레포트? 그? 죽어, 죽을까봐 못 가겠어. 와, 뭐야? 나 이거 불 안, 안 붙였으면 몰랐다, 이거. 불 안 붙였으면 몰랐어. 언제적이야? 이거 진짜 오래됐죠? 이거 완전 고전 똥게임이, 아니, 똥, 아니, 고전 갓게임이에요. <laughs> 고전 갓게임이. <laughs> 잘못 얘기했어. 아, 이상하게 고전하면 똥게임이 붙어서 나와가지고 갓게임이야, 갓게임. 아! 이거 점프하면 확 올라가는 거죠. 이게 발동 조건이 점프하고 한 번 더인가? 그러네. 그림자를 잘 봐야 돼, 이게. 어디가! 저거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나 근데 스타코인 지금 두 개, 뭐지? 스타코인 하나 먹었어. 두 개를 못 먹었어. 뭐야? 그러네. 스타코인 두 번째 거 하나 먹은 거네? 화려해졌죠? 이게 점프 한 번 할 때마다 판 바뀌는 거였지? 아, 나 이게 헷갈리더라. 하나? 한 번에 뛰어서 넘어갈까? 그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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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우린 가족쿠니까. 와, 불 색깔 파란색이야. 돈 좀 썼나봐. 원래 항상 빨간색이던데. 하다못해 이, 이거마저도 스타코인이 있네? 와, 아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맞네. 어, 고민 되게 많이 됐어. 있었네. 잘 만들었어. 와, 뭐야, 더 세 보이는데? 와, 이, 좀, 좀 더 피하기 빡세진 듯? 어? 피하기 좀 더 빡세졌어요. 쓰리디라 헷갈려, 점프가. 그리고 마냥 투디 때는 그냥 박으면 됐잖아. 그 뭐냐, 얘 막 허우적대면 걷다 그냥 박으면 됐었잖아요. 그냥 안 돼. 일단은 얘가 대쉬를 계속해서 그로기 상태에 어질어질한 거 타이밍 맞춰서 점프로 계속 밟아대는 그게 안 되네. 나 응원 안 하면 삐져.